Th 발음은 어렵지만 정확한 영어 발음에 매우 중요합니다. Th 발음은 t, t, h, h 발음이 살짝 섞인 입술에서 소리가 새는 듯한 s, s, s 소리가 납니다. Th 발음을 하실 때 입술을 살짝 벌리고 혀를 약간 내밀며 바람을 내보내세요. th 발음은 한글로 표기할 수 없어 th를 그대로 사용해 쓰고 발음하겠습니다. Th 발음은 발음 외에 약한 디귿, 강한 쌍디귿 발음이 필요할 때 사용됩니다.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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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this가 약한 th 플러스 디귿 발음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th, 와 디귿을 사용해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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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this, this로 쓰고 발음할 수 있겠습니다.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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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thanks, thanks는 강한 th 발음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th, 와 쌍디귿을 사용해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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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thanks, thanks로 쓰고 발음할 수 있습니다. Th는 단어 앞, 뒤, 중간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Th가 앞에 있으며 약한 디귿 발음이 필요한 단어를 먼저 보겠습니다. Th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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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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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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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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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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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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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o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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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re, there, there. Th가 앞에 있으며 강한 쌍디귿 발음이 요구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Thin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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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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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in, thin, thin. Th가 중간에 있으며 약한 디귿 발음이 요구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Mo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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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ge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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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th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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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thy, worthy, worthy. Th가 중간에 있으며 강한 쌍디귿 발음이 요구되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Noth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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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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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ympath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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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althy, wealthy, wealthy.
Th가 끝에 있는 단어를 보겠습니다. Mouth, mouth, mouth. Both, both, both. With, with, with. Th가 단어 끝에 나오는 경우 th, th 소리만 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몇 가지가 있습니다. 약하거나 강한 th 소리가 단어 앞에 있는 경우 th 발음을 하는 게 당연히 정확하고 좋지만 없어도 상대방이 알아듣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약한 th 같은 경우 this, this, this가 정확하지만 그냥 this, this도 오케이입니다. The, the, the가 정확하지만 그냥 the, the도 오케이입니다. Those, those, those가 정확하지만 그냥 those, those도 오케이입니다. There, there, there 이 정확하지만 그냥 there, there도 오케이입니다. 강한 th 같은 경우 thanks, thanks, thanks가 정확하지만 그냥 thanks, thanks도 오케이입니다. Think, think가 정확하지만 그냥 think, think도 오케이입니다. Thin, thin이 정확하지만 그냥 thin, thin도 오케이입니다. 하지만 th가 단어 끝에 나오는 경우 정확한 th 발음이 꼭 필요합니다. Mouth, mouth, mouth. 입 같은 경우 mouse, mouse, G가 아닌 mouth, mouth, mouth. Th가 단어 중간에 나타날 때 음절, syllable 앞에 있는 경우, 음절 뒤에 있는 경우 두 가지 케이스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Th가 단어 중간에 있지만 음절 앞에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Mother, mother 같은 경우 자세히 들어보면 두 가지 소리가 납니다. Mother, mother, mother. 여기서 th가 두 번째 소리 ther, ther 앞에서 약한 디귿 발음을 만들어냅니다. Ther, ther, ther. 이렇게 th가 syllable 앞에 있는 경우 th를 사용해 mother, mother, mother로 발음하는 게 정확하고 좋지만 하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Mother, mother, mother. Nothing, nothing 같은 경우 자세히 들어보면 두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Na, thing, na, thing, nothing.
여기서 th가 두 번째 소리 thing, thing 앞에서 강한 쌍디귿 발음을 만들어냅니다. Thing, thing, thing. 이렇게 th가 syllable 앞에 있는 경우 th를 사용해 nothing, nothing, nothing으로 발음하는 게 정확하지만 하지 않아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Nothing, nothing, nothing. Th가 단어 중간에 있지만 음절 뒤에 있는 경우를 보겠습니다. Athlete, athlete 같은 경우 자세히 들어보면 세 가지 소리가 있습니다. Ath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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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hlete. 여기서 th가 첫 번째 소리 ath 뒤에서 조용히 납니다. Ath, ath, ath. 이렇게 th가 syllable 뒤에 있는 경우 단어 뒤에 있는 것처럼 th 발음은 필수입니다. Athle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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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thlete. Th 발음은 정확한 영어 발음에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지금 보신 것처럼 th 발음은 어렵습니다. 따라서 정확한 발음을 여러 번 듣고 th, th, th 소리를 활용해 정확히 쓰고 발음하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